농구가 아닌 예술에 가까운 showtime 플레이들을 연출해내며 최근 칠 연승의 엄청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레이커스가 오스틴 리브스의 복귀와 함께 뉴욕을 불러들였습니다. 한동안 결장했던 리브스가 돌아온 건 큰 호재였지만 칼 앤서니 타운스가 다시 합류한 뉴욕도 풀전력이었기에 자칫 레이커스의 연승이 끊길 수 있는 위기였는데요. 요즘 야투 감각이 제대로 올라온 돈치치가 첫 삼 점을 성공시키자 곧바로 르브론 제임스도 깔끔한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놨지만 한때 돈치치의 동료였던 제일런 브런슨도 연속 득점을 올리며 레이커스와의 화력 대결에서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입니다. 다만 지공 상황에서 레이커스의 수비력이 워낙 좋다 보니 원정팀은 경기 템포를 끌어올리며 맞대응에 나서는데요. 그러나 레이커스 연승의 진짜 비결인 디펜스는 역시나 견고했고
Did Luka Doncic, Candace?
Well, look at that right there.
<laughs> He fires up a three and he's got it.
Scrambling.
Both ends of the floor. And a little
이미 삼 점을 성공시켰던 돈치치가 또 하나의 외곽포를 터트리며 공수 밸런스 우위를 과시한 홈팀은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반대로 뉴욕은 리그 최고의 공격팀답지 않은 빈공에 허덕였고 루카 돈치치는 마치 아저씨 같은 돌파력까지 시전하는데요. 오늘도 루카 매직의 출발이 심상치 않은 가운데 현재까지 뉴욕을 지탱한 선수는 역시 제일런 브런슨이었습니다. 밴더빌트의 부담스런 수비로도 그의 득점력을 제어하긴 어려웠죠. 하지만 문제는 브런슨을 제외한 선수들의 무기력함이었으니 루카 돈치치가 가볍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사이 아누노비의 허무한 턴오버는 상대의 손쉬운 속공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돈치치가 벤치로 들어가자 handler를 맡은 르브론 제임스는 곧바로 쿼터백으로 변신하여 적절한 아울렛 패스를 뿌려주더니 이번엔 linker를 맡아 크넥트의 삼 점 찬스를 살려줍니다. 그나마 제일런 브런슨의 눈물나는 고군분투가 아니었다면 원정팀은 벌써부터 큰 열세폭을 허용할 뻔했는데요.
Cat to pop back.
fake the pass. Brunson got to put it up, gets it off in time, and it goes. Jalen Brunson with
특히 브런슨은 쿼터 막판에 기가 막힌 버저비터까지 추가하며 그야말로 뉴욕을 멱살 잡고 캐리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브런슨이 빠진 구간은 원정팀에게 고민이었는데요. 그런데 복귀한 오스틴 리브스가 아직 감을 잡지 못하면서 이 쿼터 초반 레이커스의 공격은 상당히 답답해 보였고 절망적인 삼 점 성공률을 드디어 끌어올린 뉴욕 선수들은 상대 공격이 정체된 틈에 스코어를 뒤집는 데 성공합니다. 에이스가 벤치에 있던 시점이었기에 의미가 매우 커 보였죠. 그러나 기껏 리드를 잡았던 뉴욕 입장에서 안타까운 점은 브런슨이 없을 때 해줘야 할 타운스의 존재감이 미미한 것이었고 흐름을 잡아주기 위해 르브론 제임스가 연속 림 어택을 시전하며 모멘텀을 뺏겼던 홈팀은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리려 했죠. 하지만 파울이라고 항의하던 과정에서 돈치치가 테크니컬을 받으며 레이커스에 올라오려던 흐름이 금방 끊긴 가운데 비교적 상대가 벌여둔 찬스를 아누노비가 연이어 메이드하며 삼 점의 힘을 내세운 뉴욕은 격차를 벌려갑니다. 이 쿼터만 보면 레이커스의 수비 전술은 완전히 격파당했죠. 그나마 르브론 제임스의 림 어택만큼은 경기 내내 꾸준했으나 홈팀 선수들의 턴오버 이슈는 본인들의 발목을 잡는 중이었고 이 무렵 아누노비의 대분전은 브런슨의 부담감을 상쇄시킵니다. 아마 르브론 제임스의 계속된 득점 행진이 아니었다면 두 팀의 격차는 십오 점 이상으로 벌어질 수도 있었죠.
그렇게 이 쿼터를 장악한 뉴욕은 전반을 구 점 차로 마쳤고 이는 최근을 통틀어 가장 좋지 않은 레이커스의 전반이었습니다. 후반전에서도 아누노비의 hot hand는 좀처럼 식지 않는 듯 보였지만 멘탈을 수습한 돈치치가 step back 삼 점을 성공시킨 데 이어 르브론의 rim attack을 의식한 원정팀은 잭슨 헤이즈를 놓칩니다. 다만 오스틴 리브스의 컨디션은 회복될 기미가 없었는데요. 리브스가 전혀 자신의 역할을 못한 홈팀이 따라만 가던 사이 레이커스가 가동한 스몰 라인업은 리바 열세로만 이어졌고
eleven point Knicks lead.
And right here, that is just where he is so
Crossover by Brunson and a foul, and it goes.
리브스를 low pick-up으로 공략한 브런슨은 and one을 만들어냅니다. 덕분에 뉴욕은 십 점 내외의 우위폭을 지킬 수 있었죠. 제일런 브런슨이 상대 matchup이 누구든 전혀 의식치 않는 사이 고비 때마다 삼 점 지원이 나오지 않은 홈팀 레이커스는 르브론 제임스의 골밑 공략으로 간신히 버티는데요. 삼 점 차이를 감안할 때 이 정도 격차인 게 차라리 다행이었죠.
for Brunson.
Knecht. He'll pull it up for three. Got it. Pure. Dalton Knecht.
크넥트의 버저비터가 터지면서 홈팀은 희망의 final quarter를 맞습니다. 반대로 뉴욕으로선 두 자릿수 리드를 놓친 게 아쉬웠죠. 그래도 타운스가 힘을 내준 뉴욕은 다시 달아나기 시작했고 반면 레이커스는 오스틴 리브스의 엑스맨 모드는 물론 외곽 지원을 하던 크넥트가 위험하게 떨어지는 악재도 나오는데요. 그러나 부상 위기에도 불구하고 크넥트는 곧바로 좋은 도움 수비로 칼 앤서니 타운스의 턴오버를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고 아직 남은 시간상 두 팀 모두에게 가능성이 풍부했습니다. 승부의 관건은 어느 쪽이 확실하게 분위기를 장악하냐는 것. 삼 점에 울고 있던 레이커스에서 나온 게이브 빈센트의 외곽포는 크립토닷컴 아레나에 모인 관중들을 열광시킬만 했고 이후 조시 하트에게 허무한 스틸을 허용한 돈치치는 자존심이 상했는지
Soared to the number two spot in the West. Up top for Hayes. Luka Doncic sets up Jaxson Hayes.
잭슨 헤이즈에게 alley-oop 패스를 뿌려주며 직전 실수를 수습합니다. 그렇게 홈팀은 two possession 이내 접전 승부를 만들어냈죠. 게다가 루카 돈치치의 크로스 패스를 받은 르브론의 삼 점은 이제 경기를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미궁 속으로 빠져들게 합니다. 어떻게든 리드만큼은 지켜야 하는 뉴욕에선 하트가 나서주며 자신을 버려둔 레이커스에게 치명상을 입히나 했지만 클러치 라인업에 포함된 빈센트가 청음 같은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레이커스 입장에선 너무나 영양가 높은 득점이었는데요. 제일런 브런슨이 우위를 유지하는 fadeaway 점퍼를 추가하자 갑자기 영 점을 잡은 르브론이 동점 외곽포를 터트린 데 이어
LeBron pushing. Kicks it to the corner. Vincent. He's got another one. Lakers in front.
절정의 슛감을 지키던 게이브 빈센트의 삼 점이 림을 통과하며 이 쿼터 이후 추격만 하던 레이커스는 마침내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계속 앞섰던 뉴욕으로선 상당히 충격적인 전개였는데요. 다만 레이커스는 돈치치의 클러치 스틸로 달아날 기회를 잡았음에도 르브론의 삼 점이 실패하며 확실한 쐐기를 박지 못하였고
Benson guarding Brunson. He splits the double. He's fouled, and it goes! Jalen Brunson and one.
위기를 탈출한 뉴욕에는 제일런 브런슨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특기인 low pick-up을 활용해 and one을 만들었네요. 역전승이 눈앞이던 레이커스에게 최후의 포제션이 주어졌으나 르브론의 삼 점이 이번에도 림을 빗나가며 찬스가 넘어갔고 오히려 뉴욕에게 경기를 끝낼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제일런 브런슨이 너무 멀리서 볼을 잡으면서 원정팀은 야투도 던져보지 못하고 기회를 헌납해버렸죠. 그렇게 이 엄청난 꿀잼 경기는 연장으로 향하는데요. 정말 아깝게 승리할 찬스를 놓친 뉴욕의 여파가 있었는지 연장 첫 포제션을 연이어 무산시킨 가운데 타운스의 수비를 공략하며 fadeaway 점퍼를 성공시킨 돈치치는
Now it's Anunoby on Doncic. The switch again. Doncic over Towns. Oh, my! Oh!
또 한 번 타운스 앞에서 풀업 삼 점을 터뜨려줍니다. 연장 초반을 장악 중인 선수는 할렐루카네요. 그러자 빠르게 타임을 신청한 뉴욕은 브런슨을 내세웠고 슈퍼스타 한 명의 존재만으로 원정팀은 금방 따라붙습니다. 그리고 레이커스가 더 이상 달아나지 못하던 종료 일 분 전 뉴욕을 멱살 잡고 끌어올린 브런슨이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이 과정에서 리브스의 발을 밟은 그는 고통을 호소했지만 브런슨은 일단 자신에게 주어진 동점 자유투를 모두 성공시켰고 곧바로 몸 상태 체크를 위해 라커룸으로 들어갑니다. 슈퍼 클러치 상황이었기에 그의 이탈은 대형 변수였죠. 한편 경기는 재개되었고 중요한 자유투를 얻어낸 잭슨 헤이즈가 상당한 부담감에도 두 개를 모두 성공시키면서 일 분을 남기고 레이커스는 간신히 리드를 지켜냅니다. 물론 오늘 양상을 고려할 때 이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요.
Guarding McBride. McBride trying to get a step. Tough shot, no. And it's Towns with a rebound. No, loose ball foul. And it is on Towns.
그러나 브런슨이 빠진 뉴욕은 절실한 공격권을 놓치더니 리바 경합에 나선 타운스가 loose ball 파울까지 범하면서 레이커스는 힘들이지 않고 격차를 사 점으로 벌립니다. 슈퍼에이스가 사라진 원정팀의 패배 가능성이 높은 시점, 시간에 쫓기던 가운데 나온 아누노비의 and one 플레이는 패색이 짙어지던 뉴욕에게 마지막 희망을 제공하나 했지만 아누노비가 추가 자유투를 놓친 건 타이밍상 결정적이었고 결과적으로 뉴욕이 브런슨의 공백을 뼈저리게 느낀 사이 르브론이 극심한 체력 부담에도 자유투를 흘리지 않으며 플레이오프급 명승부의 최종 승자는 레이커스가 차지합니다. 오늘 경기는 돈치치 합류 이후 가장 치열했던 혈투였는데요. 이런 승부도 뒤집을 수 있음을 증명한 건 의미가 커 보였고 게이브 빈센트를 계속 기용한 레딕 감독의 유연함도 인상적이었죠. 또한 패배했지만 브런슨의 퍼포먼스는 정말 눈부셨는데요. 승패와 별개로 제일런 브런슨의 쾌유를 빌겠습니다.